에스라 2장은 겉으로 보기엔 긴 이름 목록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놀라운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돌아오는 사람 한 명 한 명을 절대로 잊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화려한 영웅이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백성들, 장인들, 레위 사람들, 성전 문지기들, 찬양하는 사람들, 각자의 자리는 달랐지만 하나님께 돌아오려는 마음은 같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이름과 숫자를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은 돌아오는 사람을 절대로 무명으로 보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각자에게 맡긴 자리와 사명이 있고 그것을 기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특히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들, 찬양하는 사람들의 이름까지 기록된 것은 하나님이 그 섬김을 얼마나 존귀하게 보시는지 보여줍니다. 그리고 정체가 불분명한 사람들은 제사장 직무를 맡지 못하도록 한 것도 예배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공동체는 질서와 거룩함 위에 세워집니다. 우리에게 주는 말씀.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십니다. 돌아오기로 한 결단, 예배를 향한 작은 헌신, 섬김의 자리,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하나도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무명 같아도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하나 소중한 이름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아멘으로 함께 고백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에서도 함께해요.